언리얼이나 아트에 관심만 가지고 계셔도 오케이. 쉐이더 작업을 통해서 엔진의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 개발 실무를 원하신다면, 3D 아티스트라면, technical artist라면 꼭 알아두셔야 하는 아트 리소스에 대한 완전 분석, 효과적인 쉐이더 제작, 그리고 엔진 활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크니컬 아티스트 장기문입니다. 게임 개발을 시작한 이후 다양한 직군을 거쳐 현재는 technical artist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내 top class 개발사 NC소프트, 넷마블, 넥슨 등과 같은 3N사를 거치며 쌓아온 다양한 노하우와 지식을 입문 희망하는 분들부터 지금 실무에 계신 분들까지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언리얼 엔진을 활용해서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논리까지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노드 방식으로 쉐이더 효과를 연출해 볼게요. 에픽사에서 제공하는 매우 방대하고 다양한 무료 에셋을 활용해서 개인 작업과 포트폴리오를 효과적으로 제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실무에도 적용시켜보는 형태로 이 모든 것들을 제대로 활용해보세요. 샘플 레벨을 관찰하면서 사용된 리소스들을 활용하는 방법, 리소스의 구조와 shader를 제작하는 색다른 방식을 분석하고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수정하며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암호와도 같던 쉐이더 코드를 이렇게 알기 쉬운 노드로 표현합니다. 기능 나열과 설명이 아닌 실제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 수식을 집중적으로 설명하면서 특히 유용한 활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복잡한 코딩 없이도 이러한 상태 효과나 텔레포트 효과, 여러 효과의 블렌딩 같은 여러 가지 응용과 제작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갈수록 복잡해지고 다양해지는 게임 개발. 아티스트들이 기술적 분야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갖출 수 있다면 엄청난 경쟁력이 됩니다. 완전 초보부터 시작하여도 실무에 중급 이상의 지식을 갖출 수 있도록 준비된 클래스, 스스로 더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쌓아나가실 수 있는 계기와 발판이 되는 클래스가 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테크니컬 아티스트 장기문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